안녕하세요. 조윤 목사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요한계시록의 두 번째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본문의 말씀을 쭉 읽어가면서 또 이 계시록에 관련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한번 나눠볼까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삼 절까지 읽었었는데, 자, 이 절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예. 자기가 요한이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밝혔고요. 그리고 때가 가까웠다. 지난 시간에 제가 카이로스 이야기를 잠깐 해드렸죠. 그 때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시간이 가까웠다는 건데, 여기 보면 재미있는 예, 그, 그 언급이 나오죠. 읽는 자, 듣는 자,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 이 예언의 말씀. 분명히 예언의 말씀이라고 요한은 말을 합니다. 예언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내 개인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내게 보여주신, 여기 성령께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가르쳐 주신 거라고 분명히 말했잖아요. 그것이 앞으로 꼭 이루어질 겁니다. 그러니까 이 예언의 말씀을, 자, 이제 내가 여러분들에게 써서 편지를 써서 보낼 터이니까 여러분이 이 편지를 꼭 다 읽고 어, 들으십시오. 그리고 이것을 꼭 지키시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음, 어, 듣는다는 말이 뭘까요, 여러분? 우리가 흔히 뭐 말씀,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라고 하는 성경 구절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듣는다, 예, 이렇게 생각하기 쉽지만, 그때 당시에는 여러분, 이게 이 서신서라고 하는 것이 한 권이잖아요. 그리고 또 성경 자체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부분의 초대교회 이렇게 예배하는 형식을 보면 뭐 지금 저희들처럼 막 성경책을 들고 오거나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읽는 것, 누군가 낭독을 하면 다 듣는 형태였거든요. 그러니까 요한이 그걸 염두에 두고, 자, 이것을 읽는 자, 듣는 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지키는 자들이에요. 그러니까 공동의 유익을 위해서 이렇게 성경을 읽어준단 말입니다. 예배 때. 근데 오늘 이 바울의 편지, 이 요한의 편지도 결국 읽으라는 거 아니에요. 공동에 모였을 때 회중의 유익을 위해서, 신앙의 유익을 위해서. 그리고 다 이 이야기를 읽는 자나 듣는 자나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것을 지키는 자가 되라라고 하는 겁니다. 굳게 지키는 자가 되라. 이게 이제 계속해서 요한계시록에 나오는데, 여러분과 제가 아, 그럼 당연히 말씀을 들으면 지켜야지 이렇게 생각하지만 여러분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더군다나 이 요한 시절에는 박해 시절이잖아요. 요한이 이렇게 밧모섬으로 귀향을 왔잖아요. 제가 지난 시간에 로마 역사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해드렸지만은 원래 로마가 공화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황제가 다스리는 나라가 아니었어요. 여러분 잘 아시는 율리우스 시저, 네, 케사르라고 알려져 있던 그 로마의 가장 아, 최고가는 영웅 아닙니까? 이제 그가 이제 뭐 처음에 그, 어, 뭐 황제, 로마 황제가 아니었고 막 집정관 막 이랬었잖아요. 삼두 정치 뭐 이렇게.
어, 그 안토니우스나 또 크라수스하고 막 셋이 막 이렇게 다, 예, 나라를 다스리기도 하고 하던. 그러니까 결국 그때 로마의 통치 정책은 그러니까 정복 전쟁이었단 말이에요. 로마가 그냥 이웃나라 계속 점령해 가니까, 예, 언론을 중심으로 오늘 우리나라, 우리식의 어떤 국회 같은, 예, 시민들의 대표로 선출된 언론을 중심으로 정치가 이루어졌지 황제 중심이 아니었어요. 근데 예수님이 탄생하실 때의 그 첫 번째 로마 황제, 예, 예수님 탄생하실 때 다스리던 로마 황제 아우구스투스가 그 일 대 왕이거든요. 그 다음에 그, 그 이제 이 대가 티베리우스, 삼 대가 칼리귤라, 뭐 요런 식으로 제가, 아, 이어져 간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황제의 어떤 그 통치가 이렇게 쭉 계속되면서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아, 로마가 안정된 나라가 됐기 때문에 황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이게 안정됐다는 것은 전쟁을 이제 더 이상 잘 하지 않는다 이야기입니다. 팍스 로마나라고 하는 말 여러분 들어보셨잖아요. 로마의 무력 아래 평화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 그때에는 이 황제들이 다스린다고 할 때에는 로마가 정복 전쟁을 하기보다 그냥 이제는 큰 제국을 만들어 놓고 이 제국을 어떻게 잘 다스리느냐가 초점인 때예요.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입니까? 우리도 뭐 이렇게 짐작하시겠지만은 어, 가정 안에도 말입니다, 여러분. 뭔가 외부에 어려운 일이 생기면 가족이 똘똘 뭉쳐요. 근데 이제 내부에 어려움이 없으면 안에 이제 갈등들이 서로 생기잖아요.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전쟁이라든가 큰 일이 나면 국민들이 다 하나로 몰, 하나로 이렇게 똘똘 뭉치지만 그런 상황이 없으면 이제 안에서 서로 이렇게 서로 갈등하고 하잖아요. 장, 아, 정치든 뭐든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도자들은, 정치 지도자들은 어떻게 하면 백성들의 어떤 마음을 하나로 모을까를 항상 고민할 때에 백성들의 마음이 흩어지면, 예, 이게 굉장히 좀 그 통치하는데 어려움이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걸 하나로 묶으려고 애를 씁니다. 전에는 전쟁이 있으니까 전쟁합시다 그러면 다 한마음이지만 이제 전쟁이 없는데 백성들의 마음을 뭘로 하나로 묶겠습니까? 그래서 황제를 신성화시키는 겁니다. 로마의 어떤 그 황제권을 강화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신의 아들이라고. 그래서 여러분 네로 시절에 오면요, 그전에는 다 죽은 왕들, 죽은 황제들이 신이 된다 그랬는데 네로 시절에 오면 이미 살아있는 황제가 신이다 이런 정도로까지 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 기독교에는 가장 불편한 존재죠. 우리 역사에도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그 천팔백 년대에 정조가 죽고 순조가 즉위를 하는데 그때 이제 천주교 박해가 심하게 일어납니다. 근데 순조가 열한 살 때 즉위를 해요. 그래서 그 어머니였던 게 할머니죠. 정순왕후가 이 통치를 합니다만은 정순왕후가 이제 그 수렴청정을 하는 거죠. 왜냐하면 자식이 어리니까 어머니가 이렇게 그 통치를 하는 겁니다. 그럴 때에 이제 뭐 그 정치 상황이 물론 맞물려 있지만 정조는 뭐 여러 특별히 남인을 등용해서 왜 여러분 잘 아시는 정약용이니 뭐 형제들 정약전이니 권철신이니 이승훈이니 뭐 다 우리나라의 최초로 천주교 신자가 된 분들입니다. 이분들을 이렇게 막 중용해서 썼는데 이제 정조가 죽고 그 정순왕후가 왕권을 틀어잡고 하다 보니까 결국은 어 왕권 강화를 해야 되잖아요. 자기 중심으로 세력을 모아야 되니까 이제 정조가 등용했던 사람들을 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내모는 가장 그 뭐랄까 좋은 방편 중에 하나가 천주교를 믿는다 했거든요. 여러분, 천주교가 뭡니까? 모두가 다 평등하다는 거 아니에요. 조선은 뭡니까? 반상의 사회잖아요. 양반이 있고 상놈이 있습니다. 신분 질서예요. 그러니까 군신 간의 유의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임금은 임금이고 신하는 신하예요. 어디 가면 신하가 임금한테 대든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이 상하 질서가 분명하니까. 근데 천주교는 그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박해하는 겁니다. 로마 황제도 마찬가지예요. 아, 로마 황제, 우리 이 땅의 신들의 최고 우두머리는 로마 황제다. 하나로 모아야 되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무슨 소리냐. 너는 인간일 뿐이단 말이야. 우리는 한 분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니까 얼마나 좋은 그 어떤 그 박해의 구실이 되겠습니까? 이 사람들을 박해하면 또 나라의 어떤 불만들이 다 이리 몰려가잖아요. 그러니까 로마의 화재가 났을 때 네로도 크리스찬에게 뒤집어 씌우는 거고, 오늘 지금 이 도미티아누스가 다스리던 때에 크리스찬들을 잡아들입니다. 투옥하고 재산을 뺏고 귀양 보내고, 뭐 로마 입장에서는 나쁠 게 하나도 없는 거죠. 내부에 어떤 혐오하는 적을 만들어 놓고 다른 불만들을 다 거기다 쏟아 넣으니까 여러분, 이게 아주 고도의 정치 전략입니다. 근데 거기에 지금 요한이 말려 들어가는 거죠. 또 예수 믿는 분들이 그냥 이렇게 딸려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은 생각하는 겁니다. 자, 그래, 어차피 지금 이 로마 황제의 나라가, 로마 황제가 마치 세상의 우두머리처럼 저렇게 큰 소리 치고 있고 우리를 죽인다고 위협하지만은 우리는 영원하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 아니냐. 그러니 우리가 이 박해의 시대에는 잘 견뎌야 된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그래서 큰 음녀는 다 로마를 이야기합니다. 예. 그리고 로마 황제들을 또 말하기도 하고 육육육이 또 로마 황제를 그 뭐죠 상징하는 숫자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그런 것들이 이렇게 맞물려 돌아가는 겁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왜 길게 하느냐면, 그러니까 이 요한계시록이 요한이 본 묵시라고 그래서 아 그냥 요한이 본 환상입니다. 그러니까 그 환상은 여러분 어떤 우리가 지금 이렇게 현실에 발을 딛고 살아가는 어떤 생활 환경과는 좀 뭐 이렇게 벗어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요한계시록을 전혀 역사적인 배경 없이 읽으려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오게 된다 그 말입니다. 근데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게 역사성을 벗어나 버리면, 그리고 요한 당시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를, 그래서 요한이 요한계시록을 쓰게 된 목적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놓쳐버리면 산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계시록 이단이 많은 겁니다, 여러분. 다 이현령 비현령이라고 그래서 그냥 코에 걸면 코걸이가 되는 거고 귀에 걸면 귀걸이가 되는 거예요. 상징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식으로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계시록은 철저히 역사적으로 보셔야 되고, 계시록 안에 들어있는 상징이라든가 비유들도 그때 당시 요한이 바라볼 때, 요한이 이 비유를 쓴 그 이유, 왜 이 비유를 갖다 썼을까를 우리가 알게 되면 이 요한계시록이 일목요연하게 보이게 된다 그 말입니다. 근데 그걸 다 무시하고 그냥 문자주의라든가 아니면 오늘날의 우리들의 시선과 우리들의 경험을 가지고 요한계시록을 이렇게 읽어버리니까 전혀 엉뚱한 해석이 나오는 겁니다. 자, 오늘 이 삼 절에도 저는 가장 중요한 게 이 지키는 자거든요.
그러니까 저, 만약에 저와 여러분 요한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자, 우리가 귀양을 갔습니다. 핍박을 받았습니다. 아, 예수를 안 믿는다고 하면 살려주마. 황제에게 충성하라. 하지만 예수를 믿는다고 너희가 여전히 고집하면 가만두지 않겠다 그 말이에요. 그게 지금 귀양이고 막 재산 뺏고 하는 거 아닙니까? 로마 시절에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로마 공무원이 안 된다고 하는 것과 똑같은 이야기니까요. 통치 질서에 반하는 거잖아요. 로마 황제를 통해서 이 왕권을 신성화하고 로마 황제를 이렇게 그 신처럼 섬기면서 이 로마의 국력을 하나로 모아가야 되는데, 아니 우리는 예수를 믿는다, 우리는 하나님을 영원한 창조주로 섬기고 구원주로 섬긴다 이렇게 해버리니까 벌써 어긋나는 거 아닙니까? 국가 이념하고는 정반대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찍는 겁니다. 저놈들을 소요만 일으키고 말이야. 전혀 우리하고는 이념이 다른 그런 종자들이다. 뭐 이제 이런 식으로 하면서 박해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요한은 그 요한이 교회 지도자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의 직접 제자이기도 하고 얼마나 큰 사명감이 있겠습니까? 내가 예수 복음을 지켜야 되는데. 어? 그러니까 이제 밧모섬에서 환상을 보면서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다 이제 편지를 써 보내는데 그게 요한계시록 아닙니까? 이 일곱 교회들을 또 전부 다 황제의 숭배의 중심지란 말이에요. 그때 이렇게 지도를 보면 소아시아 한가운데 다 들어있는 교회들입니다. 일곱이라는 게 상징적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교회에다가 편지를 보내면서 여러분, 우리가 배교하지 말아야 됩니다. 박해가 온다고 해서 흔들리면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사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러니까 부디 여러분 꼭 이 말씀을 지키십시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요한의 메시지의 핵심은 뭐냐면 지키는 자예요. 지키는 자. 우리가 이 말씀을 믿고 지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을 믿고 지키는 사람들 아닙니까? 종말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그 종말을 가리키고 있으니까 우리가 오늘날 종말을 기다리면서 메시, 종말론적 메시아 공동체인 교회 안에서 모여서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찬송을 부르면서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에요. 세상은 우리 인간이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인간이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고 인간이 어떤 유토피아, 인간이 만드는 어떤 복지국가, 천국을 만드는 게 아니라 세상은 세상의 어떤 방식대로 자기의 원을, 자기의 목적을 추구하려고 하겠지만 그러나 세상을 있게 하시고 세상을 섭리하시는 분, 바로 그 하나님께서 결국은 세상의 종말을 주관하신다는 게 우리 예수 믿는 분들의 기본 고백 아닙니까? 그게 왜냐하면 성경의 가르침이니까. 그러니까 요한도 이 말씀을 믿고 여러분이 잘 견디시라 하는 거예요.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박해 시대에. 오늘 저와 여러분은 누가 박해하지 않아도 어렵잖아요. 신앙생활 온전히 한다는 게. 왜냐하면 세상의 물결이 신앙하고는 정반대로 흘러가니까 그렇습니다. 다 예수 믿는 방향으로 흘러가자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주물주의, 뭔가를 우리가 소유하고 있으면 거기에 따른 모든 어떤 그 정신적인 것도 채워질 것 같은 생각들로 세상이 흘러갑니다. 이게 자본주의고, 그래서 그 뭐 신자유주의죠. 모두가 경쟁하는 가운데 여러분이 능력대로 원하는 걸 취하십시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능력이 없으면 도태되는 거예요. 잘난 사람만 앞서가는 세상을 추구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잘난 사람이 자기 능력 따라 모든 걸 다 소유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모델들을 자꾸 보여줌으로써 우리로 하여금 그걸 추구하게 만들고, 그러니까 뭐 내 욕망이 아니라 남의 욕망을 따라 살게 만들고, 그것만이 정말로 가장 좋은 선한 것인 것처럼 여겨지는, 어, 그것이 지금 오늘날 경쟁이 만든 사회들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도 제가 지난 시간에 그 독사의 황금빛 백가죽이라고 주일 그 시편을 설교하면서 이야기했지만은 이미 그 황금빛 백가죽을 날마다 매스컴을 통해 보고 있단 말이에요. 드라마를 틀거나 티비를 보거나 뭐 뉴스를 듣거나 하면 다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 소위 말해서 인생을 잘 나간다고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우리는 계속 듣습니다. 계속 봅니다. 광고를 통해서 보고 드라마를 통해서 보고 뉴스를 통해서 듣고, 그래서 우리도 다 그렇게 앞서가는 자가 되고 가진 자가 되고 누리는 자가 되고자 하는 그런 욕망들이 있지 않아요? 근데 실은 어, 예수께서 말씀하시고 우리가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하나님 나라의 질서와 방향은 그게 아니잖아요. 최고의 가치가, 사랑하는 여러분, 물질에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사람에게 있잖아요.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그래 더불어 함께하고 더불어 사랑하라는 것이 하나님의 가르침이라면 세상은 뭐 어떻게 우리가 다 더불어 살 수 있겠느냐. 일단 잘난 사람끼리 먼저 잘 살아봐야지, 먼저 앞서가는 사람이 그냥 달려가야지, 뭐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전혀 맞지 않죠. 로마 시절도 마찬가지입니다. 로마가 그때 당시에 세계 최강국 아닙니까? 로마 황제가 최고고 최고의 권력을 가졌고, 그러면 로마의 어떤 그 권력 아래 복종을 해야죠. 그게 팍스 로마나 아닙니까? 근데 그 복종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결국 승자 독식이잖아요. 이기는 자가 다 갖는, 어, 경쟁에서 승리하는, 로마가 그렇게 만들어진 제국 아닙니까? 근데 예수님의 가르침은 정반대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실은 그 사회 속에서 크리스찬들이 살아가기가 힘들었겠어요. 그러니까 그냥 내버려둬도 힘든데 오늘날 우리처럼. 근데 로마 시절에는 색출하고 죽이고 빼앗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두렵죠. 언제 들키고 언제 내 재산, 내 삶이 망가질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요한이 오늘 예, 그 일곱 교회 신자들에게, 결국은 모든 예, 초대교회 신자들에게 이 편지를 보내면서 용기를 갖고 우리가 지킵시다, 견딥시다. 지금 이게 요한계시록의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뭐 이 본문을 보면서 말입니다. 이제 어떤 분들은 미래를 예측하기도 <laughs> 하고 어떤 징조를 보니까 우리 세상이 종말이 오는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가 종말을 대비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가는데 천만의 말씀이에요. 계시록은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인데 그것이 명확하게 어떤 것인지는 모르지만 주께서 내게 이런 환상을 보여주셨다. 그러니 이 환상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우리가 미리 예측하고 잘 공부하고 있다가 어떤 이런 현상이 일어나면 아, 맞단 말이야. 그때 계시록에서 말한 이게 첫 번째 나팔이 불어질 때 일어난 일이니까 드디어 때가 왔다.
아, 이렇게 여러분 잘난 척하고 미래를 예측하고 뭘 보고 마치 우리가 무슨 선각자라도 되는 것이냐, 어떤 주변에 이런 환경들을 보면서 또 벌어지는 일들을 보면서 아, 저게 계시록에 나왔던 바로 그 징조야, 이렇게 알라는 게 아니고 세상이 어떤 방식으로 흘러간다 할지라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견뎌야 된다는 것, 바울이 말한 것처럼 소망 중에 즐거워해야 한다는 것을 요한이 다시 한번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후대에 오늘 크리스찬들에게 요한이 들려주는 이야기는 결국은 이천 년 전에 우리는 로마와 로마 황제의 박해 속에서도 이 말씀 지키며 살았어요. 어? 그러니 후대의 크리스찬들이요, 여러분들도 꼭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책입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 이제 사 절 한번 보세요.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예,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자, 어떻게 설명합니까? 먼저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게, 아까 제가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게 이 편지를 보냈다고 말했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그냥 중심부에 있는 겁니다. 뭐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이걸 이렇게 선을 그어서 에베소로 이렇게 연결을 시켜보면 소아시아의 딱 요충지대를 이룬다고 해요. 왜 일곱이냐? 일곱이 완전 숫자라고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의 숫자. 그러니까 일곱 교회입니다. 실은 뭐 일곱 교회에다만 보냈겠어요. 모든 교회들에 다 보냈지. 근데 이제 대표적으로 일곱 교회를 어떤 그 이렇게 그 수신자로 삼아서 편지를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이 장부터는 계속 에베소 교회에게 뭐 이러면서 이제 교회에게 주시는 말씀들이 등장을 하잖아요. 그때그때 그 교회에 그 당시에 그 교회가 겪고 있던 어려움들, 그리고 직면하고 있는 현실의 상황에 맞추어서 요한이 거기에 대한 권면의 말씀을 주는 거예요. 여러분의 형편이 이러지만 결국은 여러분 견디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런 위협이 있다는 걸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것을 잘 참고 이겨내야 됩니다. 라고 하는 편지를 써 보내는 겁니다. 자, 한번 보시겠어요? <coughs> 우리 예수님을 어떻게 설명했는지. 첫째 사 절에 보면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 하나님의 자존성과 존엄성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세에게 그 모세가 하나님의 이름을 물을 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는 말씀을 하시잖아요. 근데 오늘 이제 여기에 있는 말씀은 한 말 더 더 나아가서 네, 스스로 존재하고 옛적에 계셨고 오늘날도 계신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장차 오시리다 그 말입니다. 장차 오시리.
그러니까 하나님의 활동성을 말하는 거죠. 하나님이 종말의 역사에 개입해서 활동하고 계신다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런 하나님께서 자, 그 보좌 앞에 일곱 영, 일곱 영이 있다는 것은 나중에 일곱 별, 일곱 등불, 일곱 눈으로 계속해서 이렇게 설명이 되어지는데, 일곱, 일곱 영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하나님의 완전 숫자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꼭 세 보니까 딱 일곱 명이더라 이렇게 보시면 안 돼요. 그러면 우리가 언제나 이게 문자적으로 가는 것이고, 또 어떤 그 성경에 기록된 숫자들을 그냥 그대로 문자 그대로 받아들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여러분, 아, 일곱 영이라고 하는 것은 아, 그냥 완전한 영의 숫자라고 보시면 돼요. 그게 꼭 세서 일곱이다 이렇게 보시면 십사만 사천도 마찬가지입니다. 꼭 세서 십사만 사천 명이다 아니거든요. 우리나라의 신천지단이 십사만 사천을 이야기해가지고 사람들 미혹하고 있잖아요. 뭐 이스라엘이 열두 지파니까 그 열둘 이렇게 만 이천 명씩 하면 십사만 사천 되는 거 아닙니까? 그걸 가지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자기들은 신천지의 주장은 자기들이 어떤 그 진짜 신자 십사만 사천 명, 십사만 사천이 넘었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면, 아, 그 중에는 가짜 신자, 아직 신자가 안 된 사람도 있다 이러면서 계속 비껴나가니까 십사만 사천이 언제 여러분 이루어지겠습니까? 안 이루어집니다. 예, 교주 뭐 죽을, 죽고 나면 또 후계자가 나타나서 또, 또 십사만 사천 타령을 할 겁니다. 계속해서 마치 오늘이라도 올 것처럼. 그러면서 이제 그 믿는 그 저 신도들한테 그렇게 말할 거 아닙니까? 십사만 사천 빨리 채우자고. 그래야 우리가 주님 나라 가서 주님이 주신 권세를 다 누릴 수 있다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잘 모르는 분들은 아, 진짜 십사만 사천을 빨리 채워서 우리가 정말로 한번 큰 소리 한번 치고 살아보자 이러고 열심히 뛰겠지만 십사만 사천 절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십만, 삼십만, 백만이 된다고 해도 될 것 같으십니까? 아닙니다. 그건 야, 아직 십사만 사천 안 됐어. 진짜 신자 십사만 사천은 아직 안 됐어. 이렇게 비껴나갈 겁니다. 계속해서 속는 거죠. 자, 그래서 음, 보좌 앞에는 일곱 영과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보좌라고 하는 것은 뭐 이렇게 그 왕이 앉아 계신 의자를 이렇게 상징하는 거니까. 오늘 여기 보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삼중 칭호가 나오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입니까? 충성된 증인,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셨다. 예. 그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모두에게 있기를 바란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 은혜와 평강이란 말이 얼마나 좋은 말입니까? 근데 그 은혜와 평강을 내가 여러분들에게 주는 게 아니라 우리 예수님으로 비롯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비롯된 그것을 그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소망한다. 인사말인 거죠. 기가 막힌 인사말 아닙니까? 근데 그 인사말의 내용이 뭡니까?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자, 무슨 말입니까? 우리를 사랑하사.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은혜와 평강이 뭐냐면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신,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의 참 자녀로 삼아주신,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 예수님, 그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라고, 그것을 우리에게 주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예, 요한이 뭐 원치, 원하지 않으면 예수님께 영광과 능력이 없습니까? 그런 뜻은 아니잖아요. 예, 오직 우리 예수님만이 영광과 능력을 받으실 분이다. 지금 그 말입니다. 자, 이렇게 요한계시록의 서두를 요한은 시작합니다. 결국 오늘 이 말은 나는, 예, 나 요한은 예수님으로부터 받, 받은 계시를 여러분에게 전하겠습니다. 어, 여러 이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에게, 그러니까 내 개인의 메시지가 아니라 바로 어, 우리를 사랑하셔서 죄에서 속량하여 주시고 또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백성과 제사장으로 삼아주신 그 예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을, 예언의 말씀을 나는 여러분에게 앞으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말씀을 듣고 꼭 지키십시오. 지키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예, 칠 절부터는 다음 시간에 <laughs> 계속해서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